핑핑이 50초. 바위 위쪽.
바위 위 또 탁가.
안무기 쳐봐 이거.
음.
쭉 들어가 그냥 앞에 앞까지 들어가.
음. 없어요.
라인 밀어 그거.
음.
형 타워 한번 올려주라.
그 알리 안 보인지 좀 됐거든?
압박받는다. 이거 주도권 있거든?
top으로 갈만해.
음. 알리 안 보임, 알리.
뒤로 붙어줄게.
다이브 가자.
아.
거리 나면 궁부터 박아 그냥 가서.
어, 궁부터.
알리 안 보인다. 알리 안 보인다.
아.
바위도 건다.
얘네 유충 쪽.
빼고 빼고.
오케이.
바위 유충 쪽.
에이, 그냥 <clears throat> 유충은 줘야 돼.
아우. 어, 나 살았다.
알리 이제 보인다.
안 줘도 되겠는데?
알리 이제 보인다.
형 여기 시야 좀 따주라.
살짝 눈치 봐봐 위에. 알리 아래.
이거 스몰도 노텔?
스몰더 텔까지 썼다.
나 그냥 집 갈게.
집 갔다가 전령으로 뛰어.
응.
요네 올릴 때 하자.
지금부터 유충해도 돼.
유충 치고 있다. 유충 치다가 빠졌다.
우리 한 두 개만 먹어도 이득이야.
저 하나 먹었다. 얘네 하나 먹었어.
바위 여기.
가는 중. 야, 이거 위에 봐. 야, 형 이거 마오 궁 깔아주면 싸움 봐.
가는 중. 잠깐만.
되나?
아니.
선생님 봐봐. 아,
가?
알리 미드, 알리 미드.
안 되겠다.
나 가고 있어. 나도 가고 있어.
안.
아, 할만해 할만해.
봐봐, 봐봐.
바이 노궁이야 바이 노궁이야 바이 노궁이야.
바이만 봐, 바이만.
바이바, 바이바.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잡았어, 잡았어. 내가 먹을게.
아 테리스니까 유충 그대로 하자.
나이스.
야, 나 top라인 해놓고 갈게.
가는 중.
형 그냥 bottom으로 뻗어라. 수찬이 형.
공허는 모든 걸 먹어치우지. 공허가 지나간 자리는
형 안 이겨도 돼. 그냥 받아줘 수찬이 형.
여기 안까지 다 뚫어줘.
오케이.
이거 나 집 갔다가 텔 탈게. 얘네 유충 안 하는 거 같으면 그냥 라인함.
안해 안해 안해.
응.
이거 top 가는 거 어때? 카이사 마오?
나 그냥 미드 갈게 이 라인은.
아, 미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와드 지워도 돼.
형 텔 한번 아끼자.
지워도 돼.
노틸은? 아, 오케이.
여기로 가서 지워.
야 테리스니까 top에서도 세게 해도 돼.
나 집 가야 된다.
잭스
나 집 갔다 내 다시.
어, 여기 알리
풀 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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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있어서.
있어 있어 있어.
빼, 빼, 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빼야 돼 빼야 돼.
오케이.
빼야돼, 빼야돼.
빼, 빼. 빼면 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뺄게.
오케이.
쭉 빼, 쭉 빼, 쭉 빼. 안심하지 마.
저기 와드.
노틸 집.
알리 조심하고.
직스 노궁.
직스 노궁.
너 불편하잖아. 괜찮아? 몰랑탑이나 괜찮네?
몰랑 top은 괜찮을걸?
지금은 이겨. 지금은 이겨. 근데 이거 바이 계속 top 땡기지 않나?
내가 그거 해줄게. 바이 보이니까 이거 일부러 땡겨가지고
바이.
노텔 top으로 붙어봐.
살짝 텔로 한번
바위 여기
네.
해보자.
보이지?
형 마우치 형 레드 먹고.
아니야, 안돼, 안돼. 나 지금 다시 올게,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돈 많아?
노틸이 가는 중.
올게, 다시 올게.
노텔 붙여서 해봐요.
top 싸워도 돼. 계속 텔 보는 중이야.
야, 얘 풀 있어?
있어 있어 있어. 텔
바위 여기.
레들.
바위 공.
받았다 텔 받았다.
나이스.
살짝 봐봐, 살짝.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돼? 싸워봐 돼?
봐봐, 봐봐, 봐. 끝, 끝, 끝. 나 집 갔다가 bottom. 바이 no궁. 잭스도 궁 빠졌어.
마오 집까지 말라 했다. 잭스 이거 버팅기긴 한다.
아까 잭스 궁 없담. 그냥 너 계속 갉아먹으면서 바이 한 번 더 턴 빼주는 걸로 해야 될 듯.
여기 알리.
확인했어.
아깝도다.
와, 추성훈 씨발.
와, 뭐야.
아니 근데 게이득이야. 너가 우리 용쪽 시야 하세요.
와, 아니 이게 말도 안 되네. 나 플 안 썼어.
용쪽 시야.
용쪽 50초.
어.
이거 아 미드 쪽 와봐. 미드 쪽. 미드 쪽 압박부터 해봐.
어.
이거 그랩각 나오면 해봐.
오케이.
스몰더.
잡았다.
아 까비.
아,
텔 탔다.
이거 오른쪽 오른쪽으로.
잭스텔 조심해. 잭스텔. 잭스 플래시 있다.
야 직스텔이야 직스텔.
아깝다.
존나 아깝다.
이게 내가 풀 그랩 했어야 됐나?
아 내가 그냥 콤보 비싼 거야.
아랫게
나 텔 있긴 해, 텔 있긴 해, 괜찮아.
아랫게 하자.
아랫게 따봐 아랫게.
용까지 할 거야 이거 우리. 우리 용으로 굴려야 된다 게임.
음.
어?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조금 위험하다.
나 텔 없는 거야.
여기 바이.
다음 라인 하고 내려올 수 있어?
어, 이번 라인 하고.
지금 나 시야 채우러 가면 너무 늦지?
지금 조심해.
응.
어.
아 기다렸다 용 먹고 가자.
응.
야 얘네 올린다. 이거 top이야 top.
아 노틸 그냥 집 가, 노틸 그냥 집
오케이.
다 top이야, 다 top이야, 다 top이야.
갔다 와.
빼.
아, 나 빠질게.
확인.
얘네 그냥 용 주고 top임.
바이 bottom.
돈 많긴 해.
집 갔다가 그냥 가면 돼.
아니.